여기는 저희 파주에 있는 주말 농장이에요. 이렇게 늘 푸른 농장이라는 곳입니다. 이제 완전 여름이 되니까 쑥쑥쑥 엄청나게 자라나고 있어요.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막 시들시들해진 그런 것들도 있고 이쪽에 쭉 사람들이 많이 심어놨어요. 이제 해가 좀 떨어져서 본격적으로 일을 하려고 합니다. 아빠! 뭐해?
아빠 왜?
이래야지.
내가 해 일을.
<laughs> 아빠가 농부니까 일해야지. 빨리 일어나.
아빠는 쉬면서 많은
아빠가 지금 놀고 있네요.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상추랑 또 토마토, 귀여운 토마토. 여기 누가 옥수수도 심어놨네? 와, 진짜 많다. 저기서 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봐요. 와, 여기는 다 무농약으로, 농약을 칠 수 없는 밭이에요. 유기농으로. <gasps> 왕돌이야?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100% 유기농 채소들입니다. 뭐해?
뽑아.
이거 아저씨가 빌려주신 거야?
잡초. 아, 그래?
어, 아니, 사지 말고 그냥 빌려준다고 하셔서.
잡초들을 뽑고 있어요.
어, 얼굴이 잡초네. 소리야, 흙을 던지면 안 돼? 소리 눈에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.